안녕하세요, 미샤입니다. 아, 중이병 환자 같다 이거 진짜. <laughs> 이거 하면 안 되겠다. 오늘은 알엑스 백 브이로그 솔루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한번 나왔습니다. 보통 제가 브이로그 setup으로 쓰고 있는 거는 지금 화면으로 나가고 있죠? 이런 식으로 두 가지 setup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케이지입니다. 이 케이지는 스몰 리그에서 나온 케이지예요. 알엑스 백 케이지가 다른 회사에서 나온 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스몰리그 케이지를 제가 버전마다 다 사용해서 써봤는데 굉장히 편하고, 그리고 한번 장착을 하면 알엑스 백에서 빼기가 싫어집니다. 그만큼 그립감도 좋아지고 편리성이 확 올라가요. 물론 무게는 조금 더 나가게 되죠. 이제 알엑스 백의 고질적인 문제가 바로 이렇게 그립이 별로 안 좋다는 거죠. 그래갖고 정품 그립도 이렇게 뭐 고무떼기 붙이는 거 그런 것도 되게 비싸게 팔잖아요, 소니가. 요 케이지 하나 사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의 경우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어요. 알리익스프레스 링크는 description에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보세요. 가격은 한 칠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알엑스 백 마크 원부터 알엑스 백 마크 파이브, 파이브 에이까지는 같은 그런 케이지를 쓰고 알엑스 백 마크 식스만 폼 팩터가 달라서 따로 케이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거를 참고하셔서 자기 버전에 맞는 걸로 구매를 하세요. 둘 다 링크 해놓을게요. 삼각대를 꼽은 상태에서도 쉽게 배터리와 에스디카드의 교체가 가능하며 추가적으로 여러 홈 구멍이 있어요. 사분의 일 인치 나사 홈이 있어서 여기에 다른 것들을 붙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확장을 위한 기본적인 그런 setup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건 구매 안 하셔도 이거는 구매하시면 정말 편해집니다. 이거는 꼭 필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케이지만 사지 마시고 이렇게 핫슈 같은 것도 하나 사시면 좋아요. 이런 것도 한 사, 오천 원 했던 것 같은데 이거 따로 구매하시면 이거 따로 옵니다. 같이 주진 않아요. 그 다음에 브이로그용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는 조비 고릴라 포드와 그 다음에 소니에서 나온 정품 브이로그 그립. 브이로그 그립이 이름이 맞나? 그 이름이 맞는 거 지금 자막으로 넣겠죠? 제가? 요거 되게 작고 앙증맞고 귀엽습니다. 그리고 곧 발매될 알파 육천사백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프로모션 비디오에 이렇게 브이로그 그립을 끼는 거를 볼 수 있죠. 일단 구매를 하시면 다른 소니 카메라랑도 이제 호환이 되니까 하나쯤은 구매하셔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굉장히 편해요. 진짜 편해요. 저는 이제 두 가지를 둘 다 들고 다니면서 촬영을 하는데, 야외에서 촬영하거나 뭔가 유연성이 필요한 그런 촬영이 필요한 경우, 그럴 때는 이렇게 조비 고릴라 포드를 연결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런 반면에 실내에 되게 평평한 곳이 많고 뭐 카페나 뭐 여러가지 뭐 인공 조형물이 있는 곳, 이런 곳 같은 데서는 빠르게 촬영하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그런 곳에서는 이렇게 브이로그 그립을 연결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조비 고릴라 포드로 촬영할 때는 이제 수평을 맞춰야 되고 이러니까 조금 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저는 실내에서 촬영할 때는 이게 훨씬 더 유리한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둘 중에 하나만 구매한다 그러면 저는 이걸 사겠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유튜버의 필수 아이템이긴 하죠. 그 다음 세 번째는 여기 렌즈에 달려있는 요 렌즈 후드입니다. 이것 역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링크를 달아놓을게요. 밑에 이렇게 자석식으로 이렇게 붙였다 떼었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요 케이지를 안 구매했으면 뒤집어서 자석처럼 붙여놓을 수가 있는데, 이제 케이지를 씌우고 나면 이게 안 돼요. 깊이가 안 돼갖고 자석처럼 뒤집어서 꼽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갖고 이거를 반드시 뭔가 추천을 드리는 건 아니고, 근데 이제 역광 상황 등 이제 렌즈 후드가 꼭 필요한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그럴 때 되게 유용하기 때문에 이거를 가격도 비싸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이뻐 보이잖아요. 일단은 패션 유튜버로서 꼭 필요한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렌즈 후드 어댑터가 이렇게 자석으로 돼 있는데, 요거 안쪽에 보면 이렇게 유브이 필터나 뭐 이제 씨피엘 필터, 엔디 필터 등 여러가지 필터를 낄 수 있는 그런 홈도 있습니다. 알엑스백 마크 식스 같은 경우는 엔디 필터가 없죠. 엔디 필터가 없으면 그 엔디 필터를 이제 외장으로 껴야 되는데, 그럴 때 요거 렌즈 어댑터 구매하셔갖고 아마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알엑스백 마크 식스용으로 나온 게 있나? 잘 모르겠는데 그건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마크 파이브용은 제가 링크를 해놓을게요. 유브이 필터 같은 경우는 촬영할 때는 직접적으로 빼고 촬영을 하고, 근데 이제 보통 셔터날 보호용으로 저는 거의 이제 덮어놓긴 합니다. 유브이 필터 끼면 거의 화질만 떨어집니다. 보통 이런 싸구려는 더. 그 다음에는 반드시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 브이로그를 조금 앉아서 오래 찍거나 이러시는 분들, 근데 알엑스백을 사용해갖고 조금 이제 배터리 자주 가는 게 귀찮은 분들, 요거 하나랑 그 다음에 이제 사분의 일 인치 나사 어댑터가 있는데 이걸 구매하신 다음에 그냥 케이지에 꼽아주시면 돼요. 대충 꼽아주시고, 그 다음 요렇게 작은, 최소한 작은 요런 보조 배터리를 하나 구매하신 다음 꼽아주신 다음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위에다 설치할 경우는 아무래도 백팔십 도 플립 아웃 스크린 그런 장점을 못 가져가기 때문에 옆에다가 이렇게 달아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면 충전이 되고 있죠? 이제 뭐 여기 고무줄로 감던가 이렇게 좀 더 추가적인 그런 세팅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제 배터리의 그런 용량의 압박에서 벗어나서 조금 더 오래 촬영을 하실 수 있는데, 사실상 저는 이렇게 촬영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카메라보다 조금 더 오래 촬영이 가능한 알파 육천오백이나 뭐 이런 다른 카메라로 촬영하는 경우가 더 많고, 이렇게 앉아서 길게 촬영할 경우에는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뭐 인터뷰 촬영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되게 길게 촬영해야 되는 경우, 그럴 때 빼고는 굳이 이렇게 배터리를 연결해서 무겁게 가지고 다니는 게 굉장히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많이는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보면 배터리가 굉장히 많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배터리가 열 개입니다. 지금 배터리 열 개면 어지간하면 거의 하루 종일 브이로그 찍어도 다 못 써요. 지금 제 영상 브이로그들을 보면 되게 오랫동안 촬영하는 경우가 많고, 그 영상 그런 저장 용량도 엄청나게 많이 많이 확보를 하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 이 열 개면 어지간하면 다 해결이 됩니다. 이 호환 배터리 열 개까지도 솔직히 필요 없으실 거예요. 일반적인 경우는 대여섯 개? 그 정도면 어느 정도 다 이제 커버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조 전원을 추가적으로 연결하는 거는 그렇게 일반적인 브이로그 상황에서는 추천을 드리진 않지만 특정 상황에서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거의 옵션 같은 걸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빼야지. 이제 어느 정도 다 됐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마이크죠. 이게 내장 마이크 인 단자가 없어갖고 이제 마이크를 직접적으로 유선 마이크를 끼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유선 마이크를 낀다 하더라도 이렇게 케이지를 끼지 않는 한 이렇게 hot shoe mount가 없어서 마이크를 올릴 수가 없죠. 보통 그래서 저는 셋업할 때 지금 이렇게 껴서 사용합니다. 되게 카와이하죠? 이게 바로 패션 브이로그의 시작입니다. 방금 보셨던 것처럼 이 마이크는 tascam 디알 십 에스지라는 그런 모델인데 이렇게 샷건 마이크와 녹음기가 함께 합쳐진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유튜버용 녹음기로 유명한 게 줌 에이치 원 뭐 이런 게 있긴 한데 그런 것과 이제 비디오 마이크로 이런 걸 합쳐갖고 쓰시는 외국 유튜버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제 부피가 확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피는 최소한 많이 늘리지 않으면서 이제 최대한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마이크를 찾다가 제가 이제 구매하게 된 게 이렇게 디알 십 에스지라는 요 마이크입니다. 제가 작업실에서 촬영할 경우 이렇게 디알 십 에스지를 놓고 촬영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바로 그 녹음본입니다. 음질이 상당히 괜찮죠? 이렇게 브이로깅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그냥 녹음기가 달린 샷건 마이크로 다른 음을 수음하거나 이럴 때 사용하기도 굉장히 좋은 그런 마이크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런 샷건 마이크를 달면 부피는 조금 더 커질지언정 훨씬 음질이 좋아집니다. 좀 이따가 다른 마이크 셋업도 소개를 드리고 비교하는 영상을 넣을 테니까 그걸 한번 봐주시고, 일단은 이것의 단점에 대해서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좀 구동 시간이 좀 늦어요. 그래서 틀리면 바로 틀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알엑스 백이 틀어지고 난 이후에도 이게 로딩하는 속도가 조금 느립니다. 그래갖고 좀 답답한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그런 시간을 충분히 감안할 만큼 좋은 마이크라는 것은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거 먼저 키고 알엑스 백 키고 그 다음에 촬영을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으로 추천을 드리는 거는 디알 십 엘이라는 그런 마이크입니다. 네이밍에서 아실 수 있듯이 이 마이크와 이 마이크는 같은 회사에서 나왔습니다. tascam이라는 회사에서 나왔는데 꽤 유명한 음향기기 회사죠. 요 디알 십 엘은 핀 마이크 혹은 랩 마이크, 라발리에 마이크라고 불리는 그런 마이크인데 이렇게 녹음기 파트와 핀 마이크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녹음기로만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녹음기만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만큼 되게 유용한 그런 녹음기 겸, 어, 마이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알엑스 백의 내장 마이크와 그 다음에 디알 십 에스지, 그 다음에 디알 십 엘의 그런 마이크 성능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작업실에서의 테스트입니다. 제가 작업실을 언제 다른 곳으로 이사갈지 몰라서 흡음재를 하나도 안 붙였어요. 그래갖고 소리가 조금 많이 울립니다. 또한 지금 온풍기를 틀어놨기 때문에 온풍기 소리는 같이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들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먼저 작업실에서의 테스트입니다. 제가 작업실을 언제 다른 곳으로 이사갈지 몰라서 흡음재를 하나도 안 붙였어요. 그래갖고 소리가 조금 많이 울립니다. 또한 지금 온풍기를 틀어놨기 때문에 온풍기 소리는 같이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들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먼저 작업실에서의 테스트입니다. 제가 작업실을 언제 다른 곳으로 이사갈지 몰라서 흡음재를 하나도 안 붙였어요. 그래갖고 소리가 조금 많이 울립니다. 또한 지금 온풍기를 틀어놨기 때문에 온풍기 소리는 같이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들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 도로에 나왔습니다. 도로에 나왔는데 옆에 차가 지나다니고 있어요. 이쪽쯤에 지금 차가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이럴 때 소리가 각자 어떻게 녹음이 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 횡단보도 앞인데 소리가 얼마만큼 잘 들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 도로에 나왔습니다. 도로에 나왔는데 옆에 차가 지나다니고 있어요. 이쪽쯤에 지금 차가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이럴 때 소리가 각자 어떻게 녹음이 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 횡단보도 앞인데 소리가 얼마만큼 잘 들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 도로에 나왔습니다. 도로에 나왔는데 옆에 차가 지나다니고 있어요. 이쪽쯤에 지금 차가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이럴 때 소리가 각자 어떻게 녹음이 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 횡단보도 앞인데 소리가 얼마만큼 잘 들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꽤 많이 차이가 나죠. 어느 것을 선택할지는 이제 여러분이 들어보시고 이제 가장 자기한테 맞는 거를 찾아서 이제 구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디알 십 에스지가 가장 만족스러웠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따로 녹음을 할 경우 이런 음성들을 이제 영상과 함께 싱크를 맞춰줘야 되는데 두 개가 이제 같이 동기화가 되어야 되잖아요. 그냥 편집 프로그램 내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싱크 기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추가적인 플러그인이 필요한데요. 플러그인 솔루션에 관해서는 제가 다음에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써 이제 알엑스 백 추가 구성품으로 이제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 끝났습니다. 제가 구매한 거는 거의 요게 다예요. 저는 요것만으로 잘 촬영하고 <laughs> 다니고 있습니다. 되게 가볍고 편하고 정말 좋아요. 오늘은 이렇게 알엑스 백 브이로그용 세팅에 대해서 공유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봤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창작에 목마른 구독자 여러분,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까요? 땡. 창작에 목마른 구독자 하니까 좀 뭔가 좀 긴 이름이 있어갖고 요즘에 구독자님들을 되게 다 되게 애칭으로 많이 부르잖아요. 저도 뭔가 애칭으로 부르고 싶은데 창작에 목마른 구독자 이러니까 초반에는 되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좀 딱딱한 느낌이 들어서 그걸 좀 뭔가 좀 이쁘거나 귀엽거나 멋있거나 뭐 이런 식으로 바꾸고 싶은데 그런 아이디어를 좀 듣고 싶습니다. 아이디어 있으신 분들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푸 작가님 만나러 평촌에 왔습니다.
촬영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푸 작가입니다. 저도 이거예요. <laughs>
아, 이거 같은 거 쓰시네요.
파이브, 파이브예요, 파이브.
이거는 파이브, 파이브 에이.
어, 어?
아이고, 준댔어. <laughs> 이게 꽤 생각보다 편하더라고요. 푸 작가님이 밥 사주셔갖고 밥 먹고 바로 옆에 있는 커피숍에 왔습니다. 아주 좋아요. <laughs> 이게 바로 연기톤. <laughs> 진짜 좋은 건 맞아요.
카메라가 같아요. 똑같아, 똑같아.
맞아. 알엑스 백 마크 파이브.
아, 미샤님이 이 먼 곳까지 직접 와주셔가지고. <laughs>
이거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이거. 싱크 맞추는 게 생각보다 귀찮아요.
맞아요. 그게 좀 귀찮긴 해요. 아, 얘가 마이크 in이 있으면 좀 좋을 텐데.
네. 이렇게요? 감독님도 한번 줌을 한번, 모공까지 줌을 한번.
어, 하지 마요. <laughs>
<laughs> 그러면 푸 작가님한테 유튜브라는 어떤 것입니까?
아, 저한테요? 시간을 되돌려주는 마법의 묘약이에요. 새로운 거를 도전을 시-, 해보고, 그러면서 좌절도 해보고, 또 새로운 성취도 느껴보고, 뭐 전혀 알지 못했던 세계를 갖다 접해보고 막 이러면서 마치 이십 대로 돌아간 듯한 느낌? 새로운 걸 갖다 만들어내려고 막 고민을 하게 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시간이 좀 점점 늦춰진다, 이십 대처럼.
시간을 달리는 푸 작가님.
<laughs> 아, 너무 애니메이션 많이 봤어.
아, 저 원래 오타쿠라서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커피 타임.
이래가지고 억지로 압축 써야 되는 상황이라서.
네.
오즈모 포켓으로 촬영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카메라 들고 걸어다니는 사람들.
근데 그거, 아, 이게 이십육 밀리미터, 이게 이십사 밀리미터죠.
예. 인간 짐벌. 부 작가님하고 만나고 돌아가고 있는데 정말 좋은 얘기 진짜 많이 해주셨어요. 인생 선배로서 그리고 또 유튜버로서 이제 같은 이야기를 되게 많이 했는데 정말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